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골드뷰입니다. 자, 오늘은 지금 댓글로 <clears throat> 아, 아, 죄송합니다. 누가 댓글을 남겼어요. 그 썸네일 어떻게 만드냐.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답변을 드렸죠. 어, 썸네일은 네, 요, 요렇게 만들게, 만든다 저는 그랬는데, 예, 이해를 못 하셨는지 영상으로 이제 만들어 달라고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어, 오늘 바로 댓글, 오늘 달린 댓글에 바로 오늘 영상 찍어서 올립니다. 엄청 빠르죠? 일단은 뭐, 네, 그래요. 제가 썸네일 엄청 빠르게 썸네일 리뷰를 하겠다 이랬는데, 자, 저는 일단은 제 핸드폰을 보여드리자면, 저는 지난번 영상에서 언박싱을 했다시피 갤럭시 Z 플립 쓰리고요. 어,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아무튼 저의 배경화면은 바로 모두가 아는 그 캐릭터입니다. 삼월 사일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풀고 들어가면, 네, 그래요. 아주 엄청난 배경이고, 개인정보 보이는 거는 제가 지운 상태이고요. 어, 뭐 보면은 삼성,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정체불명의 T 서비스, 날씨, 기본 오브 기본 노래, 어, 영상인 사진, 유튜브, 쇼, 기록, 게임, 네이버, 공부, 소통, 어, 이제 뭐야, 오티티 정보, 코로나십구 게임 전용 앱, 그리고 녹음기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네, 근데 뭐, 네, 앱은 좀 이렇게 가급적이면 보여주기가 좀 그럴 것 같아서 뭐, 뭐 대충 얼추 다 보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면서, 저는 썸네일을 어떻게 만드냐면요, 이거 카메라 앱 있죠. 카메라 앱을, 어, 네, 제가 영상을 한번 망쳐갖고 이렇게 했는데, 이 장난감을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썸네일을 그냥 이렇게 핸드폰 사진으로, 좀 제 영상이 성의가 없을 수도 있는데, 예, 썸네일 이렇게 만들어요. 저는 사실 그냥 핸드폰 뭐 다들 있, 있다고 생각은 하시, 하, 하거든요. 뭐 터닝메카드 같은 걸로 예를 들어 보자면 그냥 이렇게 뭐 가까이서, 어, 네, 빨간색이 엄청, 네, 이렇게 찍어요 그냥. 어, 근데 좀 어둡다 싶으면은 그냥 모두가 아는 그 차, 핸, 핸드폰 카메라, 네, 이거 불 이거를 켜서, 근데 이것도 생각 외로 잘 나와서 저는 보통 카메라 이거 후레쉬 켜고 하거든요. 괜찮죠? 암튼 저는 이렇게 썸네일을 만듭니다. 근데 제가 좀 인기가 좀 있, 있어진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영상은 썸네일이 중요하지 않다는 점 한번 얘기를 해드리고 싶고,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골드뷰였고요. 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골드뷰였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